출시 후 레딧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시간을 들일 가치가 충분하다는 평가가 쏟아지고 있는 턴제 RPG Clair Obscur Expedition 삼십삼. 과연 이 게임이 왜 이렇게 난리인지 유저들의 구체적인 극찬 포인트를 자세히 파헤쳐 봅니다. 게임패스 유저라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최근 게임 커뮤니티, 특히 레딧에서 심상치 않은 게임 하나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Clair Obscur Expedition 삼십삼인데요. 출시 전부터 기대를 모으긴 했지만 출시 후 유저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게임을 두고 정말 시간을 들일 가치가 있다, 올해 최고의 게임이 될지도 모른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죠. 새로운 게임이 나올 때마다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막상 구매하려니 망설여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Expedition 삼십삼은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지갑을 열게 하고 시간을 순삭시키고 있는지 레딧 유저들의 생생한 후기를 통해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유저들이 이 게임을 사길 잘했다고 느끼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압도적인 스토리 몰입감입니다. 보통 스토리가 본격적으로 재밌어지기까지 시간이 걸리는 게임이 많은데요. Expedition 삼십삼은 달랐습니다. 한 유저는 첫 한 시간 안에 완전히 사로잡혔다고 표현하며 독특하고 몰입감 넘치는 이야기가 다음 전개를 끊임없이 궁금하게 만들어 게임을 놓을 수 없게 만든다고 극찬했습니다. 심지어 게임 플레이가 취향에 맞지 않더라도 스토리 모드로 전환해서 이야기만 따라가도 전혀 아깝지 않을 정도라고 하니 그 스토리가 얼마나 강력한 흡입력을 가지고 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내레이션 다음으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은 바로 전투입니다. 턴제 알피지인데 리액션 기반 전투가 결합되었다는 점에서 처음엔 반신반의하는 유저들도 많았지만 막상 해보면 정말 잘 만들어졌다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어느 타이밍에 적의 공격을 패링하고 어느 때는 회피해야 하는지 그 리듬을 타는 과정이 굉장히 중독적이라고 합니다. 특히 어려운 보스와의 전투에서 몇 번 실패하더라도 전략을 바꿔 완벽하게 보스를 공략하고 피해를 영으로 막아내는 순간의 짜릿함은 이 게임 전투의 핵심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자동 큐티이 설정 등 접근성 옵션도 잘 갖춰져 있어 원하는 스타일에 맞춰 즐길 수 있습니다. 단순히 리액션 요소만 좋은 것이 아닙니다. 기본적인 턴제 전투 시스템 자체도 훌륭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다양한 스킬 조합으로 전략적인 플레이를 펼치고 각 캐릭터의 강점을 살려 상태 이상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마법사, 탱커, 힐러 같은 정형화된 역할 구분이 뚜렷하지 않고 모든 캐릭터가 개성 있으면서도 유연하게 활용 가능해서 멋있어 보이는 기술 위주로 팀을 짜든 아니면 모든 캐릭터의 움직임이 시너지를 내도록 치밀하게 계산해서 팀을 짜든 어떤 방식이든 재미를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팀 커스터마이징 시스템 역시 호평일색입니다. 다양한 캐릭터들을 조합하고 육성하며 팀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과정 자체가 또 하나의 미니게임처럼 느껴질 정도로 깊이가 있습니다. 잘 설계된 스킬 트리는 팀 조합의 재미를 더하고 이 시간이 지나면서 캐릭터들의 플레이 스타일이 계속해서 진화하는 것도 큰 매력이라고 합니다. 처음 얻은 캐릭터들의 애정이 많이 생겨 교체하기 힘들다는 유저도 있었지만 새롭게 합류하는 캐릭터들 역시 각자만의 독특한 전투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어 팀 구성의 재미를 계속 느끼게 해준다고 합니다. 게임의 분위기와 연출 또한 빼놓을 수 없는 극찬 포인트입니다. 보이스 연기와 연출은 역대급이라는 평이 많으며 특히 주인공 목소리를 맡은 배우 찰리 콕스의 연기가 훌륭하다는 언급이 있었습니다. 대사 하나하나가 몰입감이 엄청나고 대화가 자연스럽게 느껴져 스토리에 더욱 빠져들게 만듭니다. 환상적이고 다채로운 스타일을 넘나드는 음악은 또 다른 백미입니다. 몇몇 유저는 음악이 너무 좋아서 게임패드를 내려놓고 감상했을 정도라고 하며 튜토리얼 중에 터져 나온 강렬한 기타 솔로 때문에 튜토리얼 내용에 집중하기 어려웠다는 유머 섞인 후기도 있었습니다. artwork, 세계관, 적 디자인 역시 환상적이라는 평가입니다. 이 게임이 주는 특별한 경험에 대한 후기도 인상 깊습니다. 어떤 유저는 자기 전 오 분만 더 해야지 하고 시작했다가 어느새 한 시간이 훌쩍 지나 있었다는 일화를 공유하며 이런 게임이야말로 진짜 좋은 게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심지어 우울증 등으로 인해 최근 게임에 흥미를 느끼지 못했던 유저조차 Expedition 삼십삼은 예외였다며 초반 몇 분을 넘어 엔딩까지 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게 한 유일한 게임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게임이 주는 재미와 몰입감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메인 스토리 길이가 약 서른아홉 시간 정도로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은 적절한 길이라는 점, 무한정 쌓아야 하는 아이템이나 정신없는 선택지, 불필요한 사이드 퀘스트가 적어 메인 스토리에 집중하기 좋다는 점도 턴제 알피지를 오랜만에 접하거나 플레이 시간이 제한적인 유저들에게는 큰 장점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많은 유저들이 역대급 갓겜이라고까지 부르며 이렇게까지 이거 꼭 해보라는 추천이 쏟아지는 게임은 정말 오랜만이라는 반응입니다. 심지어 게임 패스에 포함되어 있어 추가 구매 없이 바로 즐길 수 있다는 점도 엄청난 접근성을 제공합니다. 물론 모두에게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이 게임에 쏟아지는 극찬의 양과 구체적인 이유들을 보면 분명 범상치 않은 게임임은 확실해 보입니다. 만약 아직 이 게임을 플레이해보지 않으셨다면, 특히 게임 패스 구독자라면 꼭 한번 플레이해보시길 강력히 추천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인생 게임으로 꼽는 이유를 직접 경험해보세요. 그리고 이 게임이 더 많이 팔려 속편이 나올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하는 것은 어떨까요?